시편 백십 편 이 절 삼 절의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에서부터 주의 권능의 규를 내 보내시리니 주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권능의 날에 주의 백성이 거룩한 옷을 입고 즐거이 헌신하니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는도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다윗이 바로 주께서 내 주께 이르시되 너는 네 원수들로 네 발등상 되게 할 때까지 내 우편에 앉으라. 아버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었던 다윗, 또 보았던 다윗, 예수님을 보았던 다윗. 그러나 그 예수님은 역사의 과거에도 있었고 현재도 있고 미래에도 있는 영원히 계신 분이지만은, 그러나 미래에 행하실 그 일들, 그 일들 다윗이 죽고 난 뒤에 일어날 그 일들을 보게 하신 주님, 우리를 잠시 이 세상에 살다 없어질 유한한 존재지만은 주님께서 우리를 불러주시고 이제 우리가 살지 못했던 과거도 또한 우리가 살지 못할 미래까지도 영원의 시간 가운데 우리를 유의미한 존재, 바로 역사의 주인공으로 우리를 불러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왕 같은 제사장으로서 아버지 그 사역을 감당하시고 또 원수들을 다 그렇게 굴복시키셨던 것처럼 이제 우리와 함께 함께 계시며 우리를 통해서 주의 권능의 날이 오늘 되도록 계획하고 계셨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우리를 바로 그 권능의 날의 주인공이 되도록 우리를 불러주셨음을 인하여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통해서 새벽이슬 같은 주의 청년들이 주께 나오도록 우리를 사용하기를 기뻐하시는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 삶에 여러 가지 어, 세상을 바라보고 또 세상의 조직이나 단체나 되어가는 어떤 그걸 바라보고 그걸 무게를 더 크게 놓는 어리석음이 없게 해주시고 오늘 이 아침에 역사를 과거부터 현재와 미래까지 지금 주관하고 계신 주님, 그 영혼에 우리를 불러주신 주님, 그 주님이 십자가에 어떤 일을 일어놓으시고 다 원수를 파해버리셨는지, 그리고 이제 그것을 우리에게 우리를 초청해 주셔서 그 영광을 우리에게 덧입혀 주시고 함께 사용하길 원하신 주님을 이 아침에 바라보게 하소서. 아, 우리의 영적 안목이 활짝 열려서 주를 기뻐하게 하시고 나의 나됨, 바로 이 시간 이 자리에 있는 나를 기뻐하게 하여 주셔서 주님이 주의 성령께서 내 마음을 감화감동시키시며 오늘도 주의 생명으로 나를 통해 나타난 모든 일에 대해서 무게중심을 그쪽에 두고 주를 기뻐하며 주와 동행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소서. 주님 감사합니다. 과거, 현재, 미래를 아버지 오늘 이 시간 깨달음을 인하여서 하나로 연결시켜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시간 믿음으로 손을 얹습니다. 주님 친히 안수하여 주소서. 강건하게 하여 주소서. 치유 기름 부음이 머리부터 발까지 임하도록 하여 주소서. 완전히 새롭게 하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